안녕하세요. 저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10월 24일 화요일 해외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는 굉장히 신기한 경험을 했는데 어저께 영상에서 타이어 펑크 났다고 말씀드렸는데 타이어 펑크 난 곳 수리하기 위해서 한인 정비소에 다녀왔는데 제가 차를 주차하자마자 동일한 차종이 같이 들어왔는데 앞바퀴 똑같은 동일한 곳에 똑같이 못이 박혀있더라는, 그분도 한국분이어서 한참 재밌게 얘기를 했는데 정말 신기한 경험이었다는 거. 카센터 직원들도 전부 나와서 사진 찍고 살다 보면 참 별의별 일이 있다는 거. 이상한 뻘소리 한번 해보면서 오늘 세일 정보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릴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 제목 부분 안에 더보기라고 조그맣게 적혀져 있습니다. 그 부분 클릭하시면 모든 링크 찾아볼 수 있고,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일부 제품의 링크에는 제휴링크 또는 적립 링크가 포함될 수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세일 정보 바로 달려봅니다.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누르는 것이 보여드리고 있는 이 채널의 입장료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 입장료 내지 않으면 유료로 전환할 거라는 거. 오늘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세타이어 사이트 최대 60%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는데 이상하게 가격 낮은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사이트 달달 전부 다 뒤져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몇몇 가지만 찾아서 보여드리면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아크네 스튜디오 맨투맨 18만 7천원이면 구입 가능합니다. 이탈리아에 위치한 명품 편집샵, 이거 보시면은 미화로 환전해도 140불이 안되는 금액이기 때문에 관부가세 지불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사이즈도 여러가지 전부 다 남아있기 때문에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되고, 아크네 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체크 스카프 29만원 판매되고 있고, 아미 보여드리고 있는 요 가디건 같은 경우도 이상하게 가격 낮습니다. 마찬가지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고 25만 4천원이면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반팔 티셔츠 12만 5천원, 새 시즌 제품인데 릴렉스 핏으로 이쁜 제품이니까 확인해 보시면 되고, 일반 로고 제품보다 한 사이즈 크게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몽클레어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패딩 가디건 104만원 정도 판매되고 있고, 꼼데가르송 보여드리고 있는 컨버스 제품 같은 경우도 12만원 가격 좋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꼼데가르송 후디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관부가세 피해서 18만원 정도 만나볼 수 있고, 스톤아일랜드 제품들도 여러가지 가격 좋은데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패딩 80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흰 색상을 조금 특이하게 가지고 와봤는데 여러가지 색상 이 정도 금액 전부 다 판매되고 있고, 스톤아일랜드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맨투맨 흰 색상 23만원 판매됩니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인기 제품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새로운 신상 제품들 들어와도 바로바로 세일 적용되는 사이트여서 보시면은 세일 페이지가 600페이지 인기 제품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마이테레사 최대 30% 세일 오늘 중으로 종료됩니다. 마지막 세일 기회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인기 신상 제품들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눕시 패딩 검정 색상 223유로 정도 판매됩니다. 32만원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작년 같은 경우도 27만원 정도가 최저가였기 때문에 지금 기회 놓치시면 겨울철 지나가서야지 세일 나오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 히말라야 패딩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저렴한 금액 판매됩니다. 동일한 두 제품 이전에 리뷰해드린 제품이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아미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반팔 티셔츠 95유로 계산해보시면 13만 6천원 색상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아미 빅하트 맨투맨 같은 경우도 계산해보시면 36만 5천원으로 가격 좋습니다. 사이즈 전부 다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캐나다 구스 여러가지 패딩 종류 저렴한 금액 판매됩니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신상 제품들만 모아서 30% 오늘 중으로 세일 종료됩니다. 세일 종료되면 조금 기다리셨다가 싱글즈데이 정도까지는 기다리셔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고, 여러 인기 제품 저렴한 금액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코글 사이트 여러 할인 코드 나와 있습니다. 우영미 제품들 32%, 아미 제품들은 33%, 탐브라운 40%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이미 세일되고 있는 여러가지 제품들은 17% 추가 세일 가능합니다. 우영미 보여드리고 있는 여러가지 반팔 티셔츠 이곳이 가장 좋은 금액 판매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검정색상 백로고 현재 17만 4천원 정도 만나볼 수 있고, 사이즈 전부 다 있고 관부가세 내지 않는 곳 이곳밖에 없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흰 색상 마찬가지 사이즈 전부 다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부캐 반팔 티셔츠 22만 5천원으로 가격 좋습니다. 이 제품 다른 곳 어느 곳에서도 구할 수 없는 제품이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우영미 보여드리고 있는 백로고 맨투맨이라든지 신상 모든 제품들 32%, 보여드리고 있는 아미 스웨터 같은 경우 25만 5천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마찬가지 저렴한 금액 보여드리고 있는 메종 키친의 여성분들 신상 가디건 같은 경우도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26만원 정도 구입 가능하고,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요 페이지에는 모든 제품 32%, 보여드리고 있는 요 페이지에 있는 제품들은 33%, 탐브라운 제품들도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지갑 32만원, 여러가지 제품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있고, 모든 제품 신상 제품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아웃렛 사이트 최대 80%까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아래쪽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추가 20% 세일도 가능합니다. 일부 제품은 추가 세일 불가능한 제품들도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들 잘 알고 계시는 미스터포터 같은 계열의 회사니까 믿을 수 있는 사이트이고, 관부가세 사이트 내에서 결제하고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합니다. 생로랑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로고 후디 가격 좋습니다. 48만원 판매되고 있는데 추가 세일 받으시면 더욱더 좋은 금액에 구입이 가능하고, 몽블랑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가죽 벨트 25만원 판매되고, 펜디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벨트 44만원 판매됩니다. 제이린드버그 골프웨어 아직도 다양한 제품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자켓 종류 14만원, 제이린드버그 여러가지 골프웨어 아직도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버버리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모자라든지 폴스미스 보여드리고 있는 정장 세트로 구입 가능한데 50만원 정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추가 세일까지 받으시면 40만원 정도까지 가격 떨어지기 때문에 확인해 보시면 되고, Y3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맨투맨은 10만원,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인기 제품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발망 제품이라든지 버버리 제품이라든지 인기 제품 여러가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에센스 사이트 정상가 여러가지 제품들 모아서 25% 피어오브갓 에센셜 신상 제품들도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습니다. 피어오브갓 에센셜 신상 제품에는 세일 적용 불가능합니다. 아래쪽에 댓글 주신 분 계셔가지고 말씀드리는 거고, 일부 제품 세일에서 제외되고 있기 때문에 사이트 들어가셔가지고 맨 위쪽 부분 25% 세일 어쩌고저쩌고 나와져 있는 요 부분 디테일 부분 이렇게 클릭하시게 되는 경우 어떤 브랜드 제품이 제외되고 있는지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고, 아무튼 보여드리고 있는 피어오브갓 에센셜 여러가지 제품들 들어와 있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모든 제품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 보시면 되고, 미국 설정하시면 관부가세 아껴서 구입 가능하고, 한국 설정하시면 관부가세 전부 다 포함된 금액, 한국 들어오실 때 추가 비용 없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라 설정 변경은 이 사이트 맨 아래쪽 부분 이 부분에서 변경 가능하니까 확인해 보시면 되고, 드류하우스 아직도 사이즈 남아있습니다. 미디움 사이즈 딱 한 개만 남아있기 때문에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25%, 보여드리고 있는 엔타이어 스튜디오 마찬가지 25%, 엔타이어 스튜디오 여러가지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르메르 보여드리고 있는 크로아상백 같은 경우는 한국 설정 둘러보시는 게 가격 훨씬 좋습니다. 한국 설정 현재 보여드리고 있고, 보시면은 듀티가 포함된 금액이어서 뒤쪽으로 이동하시면 부가세 10%만 납부하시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현재 350불 이상 구입하시면 한국 직접 배송 무료 배송 가능하고, 이 제품 25% 세일 가능해서 미화로 506불 68만원, 부가세 10% 납부하신다고 하더라도 75만원 최종 비용 되기 때문에 아주 좋은 금액 판매되고 있습니다. 몇 년 전 금액으로 돌아간 정도 금액이기 때문에 빠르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색상의 여러가지 르메르 범백 판매되고 있습니다. 전부 다 25% 세일 가능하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살로몬 제품들도 고어텍스 여러가지 인기 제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인기 흰 색상 같은 경우도 세일돼서 150불 정도 20만원 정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살로몬 여러가지 제품, 에센스 사이트 25% 같은 경우도 30일까지만 진행됩니다. 이번 달 말 정도까지만 세일 진행되기 때문에 여러가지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미국 디어리아 원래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 추가적인 20% 세일 같은 경우는 이미 반영되어 있는 금액이고, 장바구니에 담으시면 지금 보여드린 금액에서 추가적인 10% 세일도 가능합니다. 가격 좋은 여러가지 제품 만나볼 수 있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울캐시미어 혼방 스웨터 추가적인 10% 세일까지 가능해서 78불 구입 가능합니다. 10만원 정도면 구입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남성분들 요런 푸퍼 자켓 같은 경우도 관부가세 아래쪽으로 떨어집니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고 여러가지 제품들 가격 좋아져 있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확인해 보시면 되고, 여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이 푸퍼 자켓 같은 경우는 말도 안 되는 금액 90불 아래쪽으로 떨어집니다. 12만원 정도 구입 가능하니까 여러 세일되는 제품 확인해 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미국 빈스 공식 홈페이지 사이트 전체 25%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신상 제품에도 25%, 신상 제품 여러가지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그리고 세일되는 제품에도 추가적인 25% 세일 가능해서 인기 여러가지 제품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합니다. 일단 빈스, 띠어리, 클럽 모나코 요렇게 약간 비슷한 계열이라고 할 수 있는데 빈스 제품이 가장 질이 좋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한국 백화점에도 입점이 되어 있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여러가지 제품들 확인해 보시면 되고, 한국 가격과 비교했을 때 저렴한 금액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나이키 공식 홈페이지 세일되는 제품 추가적인 20% 세일 가능합니다. 한국 카드 잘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200불 넘지 않게 보여드리고 있는 나이키 에어포스 1 제품 이미 많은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는데 추가 세일까지 가능합니다. 여러가지 색상의 제품 만나볼 수 있고 색상마다 가격 조금씩 다릅니다. 현재 보여드린 금액에서 추가 세일 가능해서 57불 정도 76,000원 구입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에어포스 1 플랫폼 제품 같은 경우도 세일 가능하고, 에어조단 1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골프화 종류 마찬가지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세일 받으시면 16만원 정도 현재 만나볼 수 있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다양한 제품 추가적인 20% 세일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엔드클로딩 사이트 미국 설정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한국 설정에는 제품 없지만 보여드리고 있는 구찌 여러가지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관부가세 없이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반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155불 판매되고 있어서 1호 계산해보시면 21만원 안되는 금액 판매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제품이라든지 구찌 주얼리 다양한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여러가지 제품들 가격 더욱 떨어져 있습니다. 인기 제품 만나볼 수 있고 한국 설정 비교해보시면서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저께는 엔드클로딩 사이트 여러가지 제품 모아서 소개시켜드렸기 때문에 어저께 영상에서 올려드린 제품들도 같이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호주 사이트 서프스티치라는 원래는 서핑용품 스케이트보드 요렇게 전문적으로 판매되는 사이트입니다. 현재 여러가지 제품들 모아서 최대 40% 세일 판매되는데 파타고니아 인기 제품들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이트 모든 금액 호주 달러로 표시되고 있고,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미아 150불 넘지 않게 호주 달러 보시면 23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파타고니아 보여드리고 있는 토렌셸 제품 여러가지 색상 만나볼 수 있고 현재 160불 판매됩니다.
호주 달러 160불 계산해보시면 13만원 정도기 때문에 가격 좋은 여러가지 제품 만나볼 수 있고 사이즈도 대부분의 제품들 전부 다 남아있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파타고니아 반팔 티셔츠 마찬가지 저렴한 금액 48불 정도, 48불 계산해보시면 4만원 정도 구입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패딩 종류 244불 20만원 정도 판매됩니다. 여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파카 종류들도 180불 15만원 정도 구입 가능해서 여러가지 파타고니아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고 굉장히 이례적으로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파타고니아 제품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다양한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마찬가지 호주 편집샵, 호주 최대 온라인 편집샵 아이코닉 사이트 여러 세일되는 제품 추가적인 30% 세일 가능합니다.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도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고 가끔씩 결제가 되지 않는 경우 있는데 한국 카드 잘 받아주지만 배송대행지 문제라는 거, 코스트코라든지 일부 배송대행지 주소를 아예 막고 있기 때문에 에러가 나거나 결제되지 않으면 배송대행지 주소를 다른 곳으로 변경해보시면 아무런 문제없이 구입 가능합니다. 이 사이트 아래쪽 초대 링크도 있는데 초대 링크 통해서 가입하신 다음에 100불 이상만 구입하시면 20불 크레딧 적용해줘서 다음번 구입 때 더욱더 저렴하게 구입 가능한 사이트입니다. 마찬가지 모든 금액 호주 달러 보여드리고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랄프로렌 폴로 후디 125불 판매되는데 추가적인 30% 세일 자동 적용되면서 현재 87불 74,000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랄프로렌 긴팔 티셔츠 같은 경우도 이미 많은 세일되는 금액에서 호주 달러 42불 구입 가능합니다. 35,000원 구입 가능하고 랄프로렌 폴로 세일되는 제품들만 찾아봤습니다. 추가 세일되는 여러가지 제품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합니다. 가장 수월하게 구입할 수 있고 가격도 좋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랄프로렌 폴로 호주 공식 홈페이지에서 직접 배송 나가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믿을 수 있는 여러가지 제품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중저가 브랜드 위주의 여러가지 제품 만나볼 수 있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룰루레몬 미국 공식 홈페이지 세일되는 제품 찾아봤습니다. 요즘에 가장 핫한 보여드리고 있는 룰루레몬 벨트백 여러가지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제품 남아있을 때 빠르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제품 들어올 때마다 바로바로 품절되는 제품이어서 구하기가 조금 힘든 제품인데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5만원 정도 판매됩니다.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다운 자켓도 들어와 있고 200불 안쪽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 가능하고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후리스 하이킹 자켓이라든지 여러 세일되는 제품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성분들 요가 레깅스라든지 여성분들 자켓 종류들도 굉장히 인기 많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아크테릭스 미국 공식 홈페이지 현재 아울렛 열려 있습니다. 구입이 조금 수월한 사이트는 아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 사이트 중에서 가장 구입이 까다로운 사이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도 구입하시는 분들은 계속 구입하고 계시기 때문에 구입 성공하신 분들의 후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번 도전해 보실 분들 아크테릭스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캘빈클라인 미국 공식 홈페이지 여러가지 제품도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세일되는 금액에서 100불 이상 구입 시 추가적인 20%, 150불 이상 구입 시 30%, 175불 40% 추가 세일 가능합니다. 그래서 175불에서 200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는 게 가장 좋은 금액에 구입이 가능하고, 언더웨어는 조금 많이 빠져있기 때문에 언더웨어는 오늘 따로 뽑지 않았습니다. 이 사이트 반드시 IP 우회 접속하셔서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만약에 가격 맞춰가지고 40% 추가 세일 받는다고 하면 하나만 보여드리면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자켓 74불이면 구입 가능한데, 다른 제품 같이 구입하시면서 추가 세일 받으시면 6만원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인기 제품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고, 여성분들은 언더웨어도 다양하게 판매되기 때문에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아마존, 이베이, 테크 관련된 제품들 모았습니다. 일단 아마존 사이트에 보여드리고 있는 애플워치 울트라 제품, 애플워치 울트라 2세대 제품 나오면서 현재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659불 판매되고 있고, 요번에는 애플워치 울트라 제품 바깥에서 봐도 전혀 다른 점이 없고 뭐 조금 빨라진 거 외에는 전혀 변화가 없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도 다른 제품 구입하지 않고 사용하고 있는데, 아무튼 색상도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고 세일돼서 판매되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린 제품에도 아마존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되고, 이베이 사이트로 이동해서 보여드리고 있는 소니 1000XM 노이즈 캔슬링 보여드리고 있는 헤드폰 리퍼 제품 저렴한 금액 판매됩니다. 230불 정도 구입 가능하고, 관부가세는 지불하셔야 되겠지만 작년 블랙 프라이데이 그리고 요번 연도 이 금액에서 한 번도 밑으로 떨어진 적이 없습니다. 원하셨던 분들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벤큐 4K 프로젝터 가격 좋습니다. 마찬가지 리퍼 제품인데 779불 구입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200만원 넘어가는 제품입니다. 779불에서 관부가세 한국 들어가실 때 지불하시고 배송대행지 비용 넉넉하게 30불 잡는다고 하더라도 최종 비용 950불 정도 나와서 127만원 정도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이베이 사이트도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조금 저렴한 제품, 리퍼 제품 위주로 찾아보시는 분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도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해외직구 핫딜 정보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일 정보 좋은 정보 되셨다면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세일 정보 다시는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